의 인공지능의 투명성 그리고 설명 가능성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서 일단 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디피알의 내용을 어, 검토하면서 지디피알을 중심으로 어떤 논의가 오고 가고 있는지를 정리를 해보자 고자 합니다. 로이터 연구소가 삼십팔 개국을 대상으로 어떻게 이제 뉴스를 소비하고 있는지를 조사를 했는데, 조사를 하고 나서 나라를 네 유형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류해서 거기서 가장 대표적인 어, 예 나라로 꼽았는데 우리나라가 그 중에 하나의 나라로 꼽혔습니다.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분류, 어, 첫 번째 유형은 어, 가장 직접적으로 뉴스를 소비하는 나라. 그래서 핀란드 같은 경우는 어, 응답자의 육십사 퍼센트가 직접 언론사 홈페이지에서 이제 얼-, 뉴스를 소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칠레인데요. 칠레 같은 경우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전 국민의 절반 정도가 뉴스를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패턴이죠. 어, 그 다음에 삼 번, 그 삼 번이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심하게 모아보기형이라고 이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작적 정의가 그렇게 명확하진 않은데 서치 엔진이랑 aggregator를 통해서 즉, 어, 하-, 그 뉴스를 보는 비율이 전체 칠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신뢰도가 어떤가? 아까 이제 전 발표에서 나왔듯이 우리나라의 사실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낮거든요. 그러니까 매해에서도 포털은 또 유난히 낮습니다. 그래서 예, 지디피알은 General Data Protection Regulation, 그래서 일반 정보 보호 규정이고요. 그, 그 전에 Data Protection Directive라고 해서 이것은 직접적으로 회원국의 구속력을 가지진 않았어요. 그냥 일반적인 기준을 제, 어, 제시하는 것이었는데 이제 지디피알은 직접 회원국의 효력을 가집니다. 근데 가끔 전문에서 본문에서도 요, 어, 포함하지 않은 새로운 내용을 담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 내용은 어떤 의미를 가진다고 해석해야 될지가 이제 지디피알을 해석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요. 법조계에서는 공정하고 투명한 처리의 원칙에 따라 정보 주체는 처리 작업의 존재 및 그 목적에 대해서 통지받아야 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면 뭐 필요한 모든 추가적인 정보를 정보 주체에게 제공하여야 한다. 또 정보 주체는 프로파일링의 유무와 해당 프로파일링의 결과에 대해서 통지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 투명한 정보 처리의 원칙에 대해서 원, 원칙을, 어, 위해서 설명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학자들 간에 이게 과연 권리를 규정한 것인지 아니면 본문의 내용대로 그냥 사업자에게 설명을 제공할 의무를 규정할 것인지에 관한 논의가 있는 것입니다. 설명을 요구할 권리를 인정하는 대부분의 학자들이나 이제 실무가들은 그 전문이 사실상 법적 구속력이 있다는 점에 착안을 합니다. 제가 뭐 감히 여기서 뭐 설명 가능성이 이렇다 저렇다 결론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진행되고 있는 논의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정책적 대안을 논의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입법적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해서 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정한 나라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유럽연합이 지디피알이라는 법을 제정을 해서 작년에 발효를 했는데요. 어, 그 법을 통해서 이 투명성을 제고하고자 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설명 가능성, 그 다음에 투명성에 대한 논의가 주로 지디피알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